랄랄랄라 써?
We begin with the letter A.
랄랄라 또 보고 싶어?
뭐.
그거 볼 거야? 근데 지나갔어. 다시 틀어줘? 랄랄라 다시 틀어줘?
랄랄라.
어, 랄랄라 이제 나올 거야. 응. 자, 이제
2, 2, 2, 3, 4, 5, 6, 7, 8, 9, 10.
2, 10. 그럼 영어로 1,
2, 3,
맞았어요. 3,
4,
4, 5,
5, 6,
6,
4, 8, 9, 10.
7, 예.
오피스 가서 놀까?
그래.
리스 오피스 가서 찡찡이는 책 좀 보고 있고.
그래, 그래.
라고.
응, 11, 12,
디디디.
13, 14, 15, 16, 17, 18,
8, 8, 디디. 4, 8, 9,
19.
2, 2, 2,
오, 맞았어요. 20. 잘했어요. 만세. 우와.
띠띠띠.
응.
이띠띠.
뭐야, 이거?
이.
그러면 이건 뭐야? 10이지, 10.
부.
응, 그 다음 이거는 뭐야?
배.
그렇지. 이거는 뭐야?
돈.
그렇지. 이거는?
만.
옳지. 일십 백 천만 해봐.
이. 뜬.
만.
만.
옳지. 아이, 잘했네요.
이띠띠.
너무 빨라서 못하겠지?
빨라.
너무 빨라?
빨리.
너무 빨라?
응.
응, 모르겠어?
미야.
몰라?
응.
그럼 아벨이 Happy birthday to you.
오.
아벨 할 수 있지? 어떻게 했어, 아까?
아, 르, 르, 아, 드, 브.
오, 맞아. Happy birthday to you.
브, 브, 브.
그 다음에 어떻게 해?
굿.
<laughs> 아벨, how are you?
굿.
Good.
빠져.
박수 한 다음에 후 하는 거잖아. 맞았어요. 또 이게 뭐 하는 거야? 너 다리에다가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에이. 뭐야?
불.
불. 불 어떻게 했어? 오, 불이 확 했지?
사장님도 shrimp chicken이요?
어?
Shrimp chicken이요?